EU 측 융커 집행위원장 바르니에 수석대표 등 만나기로 5일부터 이틀간 북아일랜드 방문해 브렉시트 지지당부사 짓는 AFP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가 브렉시트 재협상 천명 이후 처음으로 유럽연합 EU 측과 머리를 맞댄다. 5일 현지 시간 일간가디언에 따르면 메이 총리는 오는 7일 벨기에 브뤼셀을 방문 EU 행정부 격인집행위원회 의장 클로드 융커 위원장을 만나기로 했다. 이 자리에서 메이 총리는 안전장치 backstop을 포함한 브렉시트 합의안 재협상을 정식으로 요청할 것으로 전망된다. 메이는 이날 오전 열린 내각회의에서 EU와의 재협상의 목적은 안전장치의 종료 시한을 두거나 영국의 일방적 종료권을 부여 영구히 EU 관세 동맹 안에 갇히지 않도록 하는 데 있다고 설명했다. 앞서 영국과 EU는 브렉시트 이후 EU 회원국인 아일랜드와 영국 영토인 북아일랜드 간 국경에서 hard border 국경 통과 시 통행 통관 절차를 엄격히 적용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미래관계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 영국 전체를 당분간 EU 관세 동맹에 잔류하도록 하는 안전장치에 합의했다. 그러나 안전장치 종료 시 한이 없는 데다 북아일랜드만 별도 상품 규제를 적용받을 수 있어 브렉시트 강경론자 실상 보수당과 연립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북아일랜드 연방 주의 정당민주연합당 DUP 등이 이에 반발해왔다. 지난달 브렉시트 합의안 이하 원승인 투표 미니 그 full vote에서 기록적인 표차로 부결되자 메이 총리는 EU와 안전장치를 포함한 합의안 재협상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메이 총리에 앞서 개빈 파웰 총리 비서 실장이 이번 주 브뤼셀에서 EU 정치인 및 관료들과 잇따라 만나 재협상 여부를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메이 총리는 융커 위원장 외에도 미셸 바르니에 EU 측 브렉시트 협상 수석대표를 만날 것으로 알려졌다. 브뤼셀에 가기 전 메이 총리는 이날부터 이틀 일정으로 북아일랜드 수도인 벨파스트를 방문해 브렉시트 합의안 지지를 당부했다. 북아일랜드는 안전장치 위당사자. 메이 총리는 이번 방문에 서보수당과 사실상 연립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북아일랜드 연방주의 정당인 민주연합당 DUP, 아일랜드 민족 주의 정당 신페인당을 포함해 북아일랜드 각 정당 지도부와 만나 브렉시트에 대한 지지를 당부할 예정이다. 메이는 북아일랜드의 많은 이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 면서 북아일랜드와의 약속을 지켜 광범위한 지역사회 지지를 받고 의회에서도 다수를 확보할 수 있는 브렉시트를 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라고 말했다. 가디언은 그러나 한 내각 회의 참석자를 인용, 정부 내 많은 이들이 메이 총리가 약속했던 이달 13일까지 브렉시트와 관련한 돌파구를 마련할 가능성에 회의적이라고 전했다. 앞서 메이는 EU와 브렉시트 합의안 재협상을 추진한 뒤 합의에 이르면 최대한 빨리 승인 투표를 다시 열 예정이라고 밝혔다. 만약 오는 2월 13일까지 제2승인 투표를 열지 못하면 이날 성명을 발표한 뒤 다음 날 양국의 핵과 관련한 결의안을 다시 내놓겠다고 설명했다. 일각에서는 메이 총리가 승인 투표를 더 미룰 수 있다는 관측을 내놓고 있지만 정부 관계자는 데드라인과 관련해 변화는 없다고 밝혔다. 메이가 북아일랜드를 방문하는 동안 안전장치 대안 마련을 위한 정부와 보수당 의원들 간 논의가 이어질 예정이다. 앞서 지난 4일 정부 관계자와 보수당 내 평의원들이 참여하는 대안 협정 워킹그룹 Alternative Arrangements Working Group 2000 만남을 갖고 EU와의 안전장치 재협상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해 다. 워킹그룹에는 보수당 내 유럽회의론자 모임인 유럽 연구단체 ERG 의 스티브 베이커 의원, 하원 재무 특별위원회의 니키 모건 의원, 장 전 보수당 대표를 지낸 이언 덩컨 스미스 등 EU 탈퇴와 잔류 지지자 모두 참여하고 있다. 워킹그룹은 그동안 브렉시트를 놓고 분열 양상을 보여 보수당 EU 탈퇴 지지 세력, 과잔류 지지 세력이 이른바 몰트하우스 절충안 THE 몰트하우스 Compromise를 만든 것을 계기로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했다. 양측 간 논의를 주재한 킷 몰트하우스 주택 담당 부장관의 이름을 딴 이 절충안 브렉시트 전환 이행 기간으로는 2021년 말까지 1년 연장하면서 안전장치를 피할 수 있는 대안을 찾는 내용을 뼈대로 한다. 이 같은 영국 내 분주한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협상 상대방인 EU 측 브렉시트 합의안 재협상은 없다는 강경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바르니에 수석 대표는 전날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마르크 뤼테 총리를 만난 뒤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재협상을 위해 영국의 EU 탈퇴 합의문을 다시 오픈할 수는 없다면서 아일랜드와 북아일랜드 간 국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은 안전장치라고 밝혔다. 다만 그는 영국이 EU를 공식 탈퇴한 뒤오는 2020년 말까지로 정한 브렉시트 전환 기간에 안전장치를 대체할 수 있는 해법을 위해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지 이슈 폴 진행 중 2019.01 28에서 2019.02.1 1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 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 해정해지는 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